오호. 근데 이 스킨 예쁜 것 같아 진짜. 일단은 거의 뭐 스킨 리뷰급 이- 처음 써보거든요. 일단 금발 찰랑찰랑거리는 거 개이쁨. 숨어. 뭐야. 얘 레전드네? 놔주지? 뭘, 뭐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레벨 뭐지? 이레벨 W지. 와, 근데 미포 씨에스 먹기 왜 이렇게 좋냐? 야, 미포 평타 개세네? 살려줘.
당했습니다.
어우, 첫판이라. 나이스, 나이스. 어우, 쓰레쉬 잘해. 잘 끌어. 와우. 존나 세. 아, 내가 바로 딜해줄걸. 아, 개 못했다, 나. 미안. 정글 차이. 아, 내가 개 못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. 첫 판인걸? 익숙하지가 않아, 이런 거. 이런 원딜. 내가 맨날 하는 원딜이 막 카이사, 자야 이런 거다 보니까 뚜벅이 원딜 익숙하지가 않네. 나도 왜 자꾸 다른 거 치냐? <laughs> 그거라도 일 등 하는 게 어디냐. 나이스. 아, 근데 아직 감을 잘 못 찾겠어. 한 진짜 열 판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. 킬 너무 많이 먹었으레씨 오 킬이야.
에코 던지, 던지는 거라. 오! 홀리 존나 세! 와, 뭔 일이야. 이래서 미스포츈 미스포츈 하는 거냐? 와, 존나 세. 와, 개세다. 진짜 말이 안 된다, 이 챔프. 탑 내가 도와준다. 탑놈도 죽여버리는 미스포차. 잉, 살려주삼. 살려주삼. 근데 아펠 할 줄 모르는데? <laughs> 아니, 아펠 저거 Q 쓰면은 이속 빨라지는데. 할 줄 모르는데, 아펠? 안 맞아? 아니, 싸가지가 너무 없네? 아니, 진짜 싸가지가 너무 없네, 아펠리오스? <laughs> 아, 큐티 보이. 오. 아! 아, 돈 너무 많다, 진짜. 아니, 오콩을 생각을 못했는데, 내가. 근데 원딜이 무슨 챔이던 간에 사실 서포터만 잘하면, 서포터만 잘하면 이즈리얼도 개좋아, 진짜. 아, 미스포차 진짜 좋다. 자야보다 훨씬 좋다, 이건 모르겠고. 다 다르겠지?
We bop and sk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sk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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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We bop and skippity hop, I'll never be a millionaire.